안녕하세요. 오늘은 성경전서 연구 성경책 두 번째 책 출애굽기 19번째 하나님의 성소 법궤에 대하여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법궤, 나의 모든 소망은 예수님의 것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살펴볼 텐데요. 고린도후서 3장 2절로 3절에는 너희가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한 것이며 또 돌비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신비에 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세운 새긴 그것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언약궤의 위치를 보면 지성소 안에 있었는데요. 여기는 성소를 한번 살펴보면 여기가 성소뜰, 번제단이 있고 물두멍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 들어가면 이쪽에 성소인데 성소 안에 등대와 진설병, 향단, 분향단이 있고 저 안쪽에 휘장 안쪽에 언약궤가 있고 있는 지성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성소 안에 언약궤는 지성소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휘장 안에 언약궤가 있었습니다. 자, 이 언약궤의 크기는 어느 정도일까요? 가로가 2규빗 반, 약 125cm고요. 세로는 1규빗 반으로 75cm였습니다. 높이는 세로와 똑같이 1규빗 반으로 75cm였습니다. 언약궤의 재료와 모양을 살펴보면은 이 조각목 아카시아를 정금으로 싸서 만들었으며 또 뚜껑은 속죄소라 불리웠으며 또 속죄소 위에는 그룹이라 불리는 두 천사를 정금으로 쳐서 만들었습니다. 번제단이나 또 분향단 다 떡상 살펴보면은 거의 아카시아 조각목을 썼죠. 조각목으로 만들고 그 밖을 정금으로 싸서 만들었습니다. 보잘것없는 우리를 또 이렇게 아름답게 치장해 주시는 예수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도 있고요. 또 아니면 가장 아름답던 그 예수님께서 인간의 가장 연약한 몸을 쓰시고 오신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언약궤의 재료는 조각목, 아카시아로 만들었고 금으로 싼 것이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언약궤의 기능을 한번 살펴보면요. 하나님이 임재하시던 곳이 바로 이 언약궤 위의 속죄소입니다. 그래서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되 항상 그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에는 불 모양이 있었다라고 얘기해요. 불과 또 이 구름은 하나님의 그 임재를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모세와 대제사장을 만나던 곳이 바로 이 언약궤입니다. 출애굽기 25장 20절에 보면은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곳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모세와 또 그 대제사장을 만난 1년에 한 번이죠. 한 번 만나는 곳이 바로 이 언약궤 위 속죄소 위에서 만난 걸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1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들어가 하나님을 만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용서받던 것이 바로 이 언약궤, 법궤 위 속죄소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이곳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의 죄를 용서받는 것이죠. 언약궤에 10가지 이름이 있는데 한번 살펴보면은 역대하 35장 3절에는 거룩한 궤로 얘기했고요. 대하 6장 41절에서는 주의 능력의 궤, 그 다음에 역대상 13장 3절에는 우리 하나님의 궤, 또 여호수아 3장 13절에서는 주 여호와의 궤, 열왕기상 2장 26절에서는 주 하나님의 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상 5장 7절에서는 엘로힘의 궤라고 했는데 엘로힘은 창세기 1장 1절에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할 때 그 하나님이 쓰여진 히브리어가 엘로힘이에요. 언약에 충실하신 하나님. 그래서 이 언약궤를 뭐 거룩한 궤, 엘로힘의 궤, 주의 능력의 궤, 증거궤, 뭐 사사기 20장 27절에서는 하나님의 언약궤, 또 민수기 10장 33절에서는 여호와의 언약궤, 사무엘상 4장 4절에서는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 그래서 결국 다 하나님의 거룩한 궤인데 그 약간 이름을 좀 바꾸고 또 거룩한 궤를 이렇게 묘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언약궤 안에 내용물은 무엇이었을까요? 여기 만나를 담은 두 금 항아리. 여기 만나는 뭐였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먹었던, 하나님께서 내려주셨던 그 만나죠. 하늘의 떡. 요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가 있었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언약의 두 돌베가 이 법궤 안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법궤가 뭐 75m고 1m 반, 1m 50인가요? 그러니까 2규빗 반. 그러니까 이 지팡이는 그렇게 큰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기 계시록 11장 19절에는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우박이 있더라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요 언약궤가 있는 지성소는 결국 하나님이 계신 하늘을 상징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언약궤 안의 내용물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가 있었다 그랬어요. 교훈은 만나는 생명의 떡이요 신령한 떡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6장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라고 소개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생명의 떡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먹어야만 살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 만나 항아리를 닮은 금 항아리가, 만나를 닮은 금 항아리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뭐였어요? 아론의 쌍난 지팡이였죠. 이 아론의 쌍난 지팡이는 그 모세와 아론에 반대하여 반역을 일으켰던 고라와 다단 또 아비람 그리고 250명의 족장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이 아론의 지팡이에 싹이 나게 하셔서 거룩한 제사장 직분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의한 것임을 증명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고라와 다단 아비람이 어떻게 했어요? 반역을 일으킨 거죠. 왜 하나님께서 너희만 말하느냐? 우리하고는 왜 안 되느냐? 그러면서 반역을 일으켰을 때 족장들의 지팡이를 다 가져오도록 해갖고서 그 족장 그 지팡이에 쌍난 지팡이가 하나님께서 특별히 택한 족속임을 이렇게 말씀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때 아론의 지팡이에 싹이 나게 하셔서 이 거룩한 제사장 직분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아론을 부르셔서 그 아론이 하나님께 제사장 역할을 한 것임을 증명하였습니다.
세 번째 내용문은 언약의 두 돌비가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31장 18절에서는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출애굽기 32장 16절은 그 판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요 글자는 하나님이 쓰셔서 판에 새기신 것이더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그 돌판을 마련하셔서 친히 글을 써주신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그대로 법궤 안에, 언약궤 안에 넣으셔서 이렇게 보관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언약궤 관련된 사건들을 살펴보면은 이 언약궤는 시내산에서 주어졌죠. 그 다음에 요단강 건널 때 물을 멈추게 한 걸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리고를 무너뜨릴 때도 맨 앞에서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갖고 그들이 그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은 한 바퀴씩 돌았고 마지막 날 7바퀴를 돌았을 때 그 여리고를 무너뜨릴 수 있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사무엘상 5장에서는 그 블레셋하고 싸움이 일어났을 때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이 지자 뭘 가져왔어요? 하나님의 궤를, 언약궤를 가져왔어요. 그러면은 이길 것이라 생각해서. 그런 어떻게 됐습니까? 블레셋 사람에게 오히려 이 법궤까지 빼앗기고 전쟁에서 졌습니다. 근데 이 블레셋에 빼앗긴 궤가, 하나님의 궤가 블레셋 신전에 두었을 때 그들이 섬기는 신의 목이나 이런 팔 같은 것들이 다 이렇게 잘라지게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궤를 다시 이스라엘 백성에게로 돌려보냈죠. 그래서 그 궤가 한동안 성소에 있는 것이 아니라 또 이렇게 다른 곳에 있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또 성소로 가져오려고 했을 때 그들이 이 하나님의 법도를 잊어버렸던 안타까운 사실을 볼 수 있는데 어떻게 했어요? 궤와 웃사 사건. 소들이 날뛰므로 웃사가 그것을 잡아서 웃사가 죽게 되는 사건이 사무엘하 6장에서 일어났습니다. 그 다음에 솔로몬 성전을 지은 다음에 솔로몬으로 이 궤가 옮겨졌고요. 성경 계시록 11장 19절에 보면은 하늘에 성전이 열리고 거기에 언약궤가 본 사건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 언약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째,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은 우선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를 무너뜨릴 때 언약궤를 앞세웠죠. 그리고 요단강을 건널 때도 언약궤는 맨 앞에 섰습니다. 그래서 건널 때는 이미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르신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이 건너가게 했지만 요단강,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는 이 제사장들이 그 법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어디 닿았을 때? 그 물에 닿았을 때 물이 갈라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인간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에서도 말씀이 앞서면 언제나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은 거룩하다는 것입니다. 웃사가 수레에 궤를 싣고 가다가 어떻게 했어요? 소들이 날뛰자 궤가 흔들흔들 해갖고서 넘어지게 될 것 같으니까 궤를 어떻게 했어요? 잡았어요. 그런데 거기서 그 자리에서 웃사가 죽임을 당한 안타까운 상황이 나오는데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보면서 어우, 하나님의 궤가 넘어지려고 하니까 붙은 것이 너무 당연하지 않느냐. 근데 어떻게 죽임을 당할 수 있을까? 안타깝게 생각하고 하나님께 좀 불만 같은 것을 갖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서는요. 궤는 반드시 어깨로 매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기 때문에 이 말씀, 거룩한 말씀은 거룩하게 명령에 따라 다뤄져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 하나님의 거룩한 궤는 함부로 보아서는 안 돼. 그래서 움직일 때는 어떻게 냐면은 그 지성소와 성소를 가로막았던 그 휘장으로 덮개를 삼았습니다. 이 법궤를 덮어야 됐어요. 아무도 그 법궤를 함부로 봐서는 안 됐습니다. 그만큼 이 하나님의 법궤는 뭘 뜻해요? 하나님의 품성의 사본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궤는 어깨로 매라겠는데 이렇게 하나님의 궤가 하나님의 자리에 성소에 있지 않고 이렇게 다른 곳에 있다 보니까 그냥 너무 안일한 마음으로 웃사가 함부로 경홀히 여기게 됐고 그래서 수레에 싣고 가다가 이렇게 또 넘어지려고 하자 아무 생각 없이 만짐으로 인하여 죽임을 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때로 너무 경홀히 여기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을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거룩한 말씀은 언제나 거룩하게 그 명령에 따라야 된다는 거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 반드시 주님을 믿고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대제사장도 1년에 한 번만 나가는데 피 없이는 나갈 수 없었습니다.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지성소에 들어갔죠. 여기 그림에 보면은 그 대속죄일 날 두 염소를 이렇게 취하는데 한 염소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염소는 아사셀을 위한 염소였어요. 그래서 여호와를 위한 염소를 먼저 잡아서 그 피를 갖고 모든 것, 번제단, 분향단, 이 지성소의 모든 것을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속죄를 이루어. 이 피 없이는 결코 나갈 수 없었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히브리서 9장 7절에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 홀로 1년 1차씩 들어가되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왜요? 피가 없으면은 사함도 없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피를 통하여 우리 죄를 사해 주는 거죠. 그래서 이 피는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것으로 예수님의 공로의 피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율법은, 법궤는 뭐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것처럼 하나님의 그 품성의 사본으로 쓰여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법은 결코 해할 수 없다는 것. 그래서 그 법, 사랑의 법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김으로 하나님의 품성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라며 또 예수님의 약속을 믿고 예수님께 담대히 나아가는, 그래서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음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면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사람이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주님께서 친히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그 피를 통하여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또 십계명의 하나님의 율법의 그 요구를 다 이루심으로 또 속죄소 위에서 저희와 만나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의 약속을 늘 믿고 따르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또 저희를 용서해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저희 마음판에 주님의 아름다운 그 사랑의 마음, 하나님의 율법, 품성을 온전히 회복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맡깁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지혜와 의롭다 하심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신다고 약속하셨사오니 그 약속을 늘 기억하는 가운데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승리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인하여 감사드리오며 오늘도 앞으로의 삶도 주님의 말씀을 즐겨 순종하는 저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저희를 늘 지켜주시고 이끌어 주셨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늘 주님의 말씀에 즐겨 순종함으로 주님의 품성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